Four. 다시 one. 천천히. One, two, three. 음. 이게 발, 발목을 이렇게 쓰면서 내리면 안 돼. 봐봐. 발목은 그냥 가면서 이대로, 이대로 유지하는 거야. 유지하는데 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 그렇지. 음, 발목에 힘주지 말고. 다시 one. 그렇지. Two, three, four. 다시 one, two, 음, 음, three, four. 이때 자꾸 지금 이제 왼쪽 어깨가 뒤로 빠져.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걷는 것 같은 느낌이야.
음.
아니라 정 가운데로. 팔이 정 가운데 딱. 그렇지, 일자. 음, 딱 맞춰봐. 거울 보고. 수아가 직접 맞춰봐야 돼. 수아 몸이니까. 음, 좀 더 앞으로 가야 되겠지. 음, 딱 정 중심을 딱 맞춰야지. 이게 이렇게 있으면 안 돼. 맞지? 정 중심을 딱 맞추고. One, 음, two, three, four. 다시 one. 음, 팔꿈치 앞으로. Two, three. 팔꿈치가 이렇게 뒤에 가 있으면 안 돼. 앞으로 가 있어야 돼. 앞으로. 음, 앞으로. 뒤에 가 있으면 안 되고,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다시 one. 상체 끌어올리고. Two, three, 음. Four. 다시 one, 음. Two, three. 수아 어디 아프진 않지? Four. 다시 one, two, three. 음, 뒤꿈치 붙이고, four. 다시 one, two, three, 음, four. 다시 one. 음, 음. 이제 걷는 거를 네 단계로 나눠서 걸을 거야. 봐봐. 하나는 여기 절반 앞으로 해서 그대로 평행되게 올릴 거야. 이렇게. One. 이게 하나야. 그렇지. 둘은 무릎을 유지, 유지한 상태로 필 거야. 둘. 그렇지. 그 대신 발목이 이렇게 펴지면 안 되고 구십 도잖아. 그대로 구십 도. 발목이랑 발이랑 구십 도. 그렇지. 셋은 허벅지를 살짝 내리면서 뒤꿈치 앞꿈치로 내려줄 거야. 그렇지. 셋. 근데 이때, 이때 중심은 정 가운데 있어야 돼. 그렇지. 봐봐. 영이지. 와서 발 지으면 오십 대 오십. 정 가운데. 그 다음에 다시 갈 때 가져야 돼. 어, 한 걸음 가는데 중심이 세 번 이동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음, 한번 해보자. 다시. One, 음, one. 음, 발 평행되게. 바닥이랑. 발 올려야 돼, 발목. 그렇지. 근데 좀 너무 많이 가지 말고 살짝만. 어, 들 때는 어, 수아 어, 내려봐. 발 내리고. 음. 들 때는 여기 복숭아뼈잖아, 맞지? 복숭아뼈까지만 올리면 돼. 이렇게. 음. 올려보자. One. One이 이거야. 오케이. One. 음, 음. 조심. One. 그다음에 둘은 무릎 유지하면 둘 펴봐. 둘. 음, 무릎이 좀 내려갔어. 오케이. 쓰리 하면 허벅지 살짝 내리면서 쓰리. 그렇지.
음.
이때 무너지면 안 되고 상체 끌어올리고 이쪽 어깨 올리고. 그렇지. 음.